자, 28페이지 단항식의 계산. 자, 식의 계산입니다. 자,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식의 계산. 자, 가로가 3a고 세로가 2b다. 넓이는 그렇죠. 곱하면 됩니다. 숫자끼리 곱하고요. 문자는 그대로. 곱셈을 의미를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하세요. 4, 2, 8이죠. A를 3번, A는 3번 있고요. B는 1번 곱한 거네. 그죠? 항상 부호부터 먼저, 그 다음에 숫자, 개수죠. 개수. 부호하고 개수. 개수란 건 뭐냐면, 요 문자 앞에 있는 요거를 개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부호, 숫자, 문자 이 순으로 보는 거야. 알았지? 부호부터 먼저. 마이너스 두 번이니까 플러스 될 테고, 2, 5, 10 숫자. 그럼 x 3번, x 4번, y 이렇게. 자, 부호부터, 자, 요 두 번이잖아요. 마이너스 두 번이니까 마이너스 한 번, 총 마이너스가 세 번인 거죠. 그리고 3분의 2에다가 자, 3 두 번 9죠, 9. 그래서 6 되고요. A, 2, 2, 4. <clears throat> 마이너스 3번입니다. X6, Y 세제곱, 2x. 그럼 부호 숫자 x 7번, y 5번. 이렇게 부호 숫자 문자. 좀 어려워 보이는 거를 하나 할까요? 그럼 이걸 하면 마이너스 2 3번이니까 마이너스 8, x 3번, y 3번 곱하기 마이너스 2번, x 2번, y 4번 분의 1. 부호 마이너스 숫자 x 1번, 분모에 y 1번. 이렇게 식을 가만히 차분히 살펴야 돼요. 6ab 곱하기 9분의 4 b제곱, 그지? 곱하기 3b 세제곱. 부호는 됐고요. 문자 3, 3은 9, 3, 2, 6. 숫자부터 4, 2, 8 A B 4번, B 2번, B 2번. <clears throat> 나눗셈은 초등학교 때 했잖아요. 아까 앞에서도 했고. 나누기 뒤에 거를 역수로, 나누기 뒤에 거를 역수로. 그러면 똑같죠? 부호 숫자 문자 2, 3 되고, 그죠? 분모에 x 한 번 남는 거죠. 2x분의 3. 16x 세제곱. 자, 나누기, 자, 3분의 4x제곱. 얘가 다 나누기 뒤에 있는 식인 거야. 그 야를 역수로 하면 곱하기 분모에는, 그렇죠, 4x제곱이 와야 됩니다. 4x제곱. 4분의 3하고 x제곱은 분자에 있으면 안 된다. 이 x제곱은 분모에 1이 있는 거예요. 역수해야 됩니다.
그럼 4, 4, 12x 되네요. 다시 4a 세제곱 b 이렇게 역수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분모에 바로 보내도 되죠. 마이너스 2 되고요. a제곱 되고요. b 있고요. 이렇게. 오케이. 마이너스 5 두 번, 5, 25, a 6제곱 나누기 a제곱 b 6제곱 역수. 그렇죠. 25a 6제곱 곱하기 분자 분모 바꿔야 됩니다. a제곱 b 6제곱 나누기 뒤에 그만 a 8제곱 b 6제곱 이렇게 계산되죠. 차분하게 식을 보고, 자, 야는 4x 세제곱 y제곱 나누기 분모 바로 보낼까요? 2 두 번 4 x제곱 y제곱. 그러면 4, 4, x 하나만 남네. 그죠? 4번 마이너스 두 번이니까 4 되고요. x제곱 y 6제곱 곱하기 요게 분모로 갑니다. x 세제곱 y 세제곱분의 1 곱하기 분자 분모 바꿔야 되죠. x분의 3y 이렇게 숫자 12 분자에 12 들어가고요. 자, 분모에 x 4번, 분자에 x 2번, 그럼 분모에 x 2번 남죠. 분자에 y 7번, 분모에 y 3번, 그러면 분자에 y 4번 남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섞여 있는 경우 똑같아요. 12a 6제곱, 3a 세제곱, 나누기는 분모로 마이너스 6a 4제곱, 부호부터 항상 여기 3이 6 되고요. A 9번, A 4번, A 5번. 자, 3, 3은 9, x 4제곱, y제곱, 분모로 가면 되겠죠. X제곱, y제곱. 자, 얘는 분자입니다. 분자 곱하기라. 4x6, y제곱. 그러면 4, 9, 36, 분자에 x 10번, x 2번, x 8번, 분자에 x 4번, x 2번, y 2번, 요렇게 되겠죠. 요거 좀 어려워 보이나요? 해볼까? 자, 2 3번 8, A 3 2 6, X 3 3 9 곱하기 조심해야 됩니다. AX 얘도 분모로 가야 돼요. 2분의 AX 제곱 분의 3. 요게 역수입니다. 2분의 3만 하면 안 돼. 요 AX 제곱도 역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있는 얘는 그냥 곱하기 분자의 분자 부호 2, 4, 4, 3, 12. 자, A 6번, A 1번, A 5번, X 9번, X 10번, X 2번, X 8번.
됩니까? 자, 필수예제 4번. 부피가 있을 때 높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높이. 자, 이 직육면체 부피는 어떻게 구하니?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가 되는데, 요래 된다. 그죠? 그럼 그냥 비교해도 되죠. 6, 3, 2, 6, 12가 되려면 네모에 2가 있어야 되고요. X 한 번, Y 한 번인데 여기 X 두 번, Y 한 번이니까 X 한 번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바로 해도 되고, 또 혹시 식이 복잡할지 모르니까 그럼 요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곱하니까 넘어가면 나누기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약분하면 2x. 오케이? 자, 직육면체 물통 똑같고요. 가로, 세로, 높이 한번 더 해볼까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밑넓이가 되고요. 높이까지 곱하면 부피가 됩니다. 56이잖아. 4, 2, 8. 그럼 요 7 있어야 되죠. 8, 7, 56. A 4번, 요 A 5번이잖아요. A 한 번 있고 B 한 번인데 요 B 3번 곱했으니까 B 제곱이 있어야 되겠지. 그지?